Baby, I am all dressed up. Sexy skirt and cake makeup. Heels on to kill, we're gonna let the party turn way up. Feel sexy, dirty, I don't.
잠깐만 잠시만 고개를 돌려봐요. 두 손에 가득 찬 걱정에 지친 하루 끝에 빙글빙글 돌고 있다면 내 손을 잡아. 많이 서툴지도 몰라. 옆에 꼭 있어줘. 힘들지도 몰라. 그땐 꼭 안아줘. 너와 함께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게는 전부야. 보여줄게. 네가 원하는 건 모두 들려줄게. 가장 깊은 맘까지 조금 기다려. 나를 보는 날까지.
난 저렇게 저기 이중, 삼중 중간까지 다 차 있는 거 처음 봤어.
BTS 때문에 끝났어. 저 자리 끝났어.
저기만 끝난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맹방이 끝난 것 같아.
맹방 이제 가나요?
BTS, BTS.
저 끝에 쪽은 좀 괜찮은 것 같고 여기가 문제야.
이 저 끝에를 어떻게 가지? 어, 이거 뭔가 이 거친, 거친, 거친 바퀴에 자꾸. 어, 여기 너무 슬프다. 어머, 이거 봐. 레카만 안 불렀으면 됐지 뭐.
No matter what people want you to believe, don't ever turn back on your dreams. It's all in your hands, a change is near. Close your eyes, listen, the sound is so clear.
저까지 간 적은 한 번도 없는데, 그치? 맨날 여기까지만 가고 저긴 자전거 타고 가고. 어.
One another, yeah. Speak up, stand tall, A voice has spoken. Rise up, love on.
아, 근데 그런 거 있잖아. 횟집에 회를 먹으러 가면 바다가 보이는 데서 회를 먹기를 원하잖아.
어, 근데 캠핑카 보여.
어, 카라반 보여.
다 이해해.
버스 보여. 다 막아놨어. 나 같아도 싫을 것 같아.
당연하지.
먹고 거기서 자고 하니까. 아, 횟집 싫겠다. 아, 저 빨간 차 아저씨 여기가 너무 빡빡하니까 저쪽에 갔다 왔나 봐. 덕산에.
<laughs>
그치? 아까 저, 저쪽에서 아까 갔다가 돌아서 왔었는데.
이나 급하면 가야지.
응, 그래서 아까 거기서 양치하고 있었잖아.
Not about the storm, but how you dance with the rain. Don't beat yourself up, strive through your pain. Keep moving forward, don't be afraid of who you are. Anything is possible, so shine like a star. Gotta love one another.
그래서 이러면 얼른 다 말렸다?
다 말랐어, 언니.
응, 말리면 다 말라.
우리는 어닝을 쓰진 않고 맨날 말리기만 말려. <laughs> 안 쓰고 맨날 말려. 안 돌아다니니까 좋아?
돌아다니는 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그래.
그치.
어, 다 좋아.
편하지. 좋지. 밥 주고, 밥 주고, 누워있고, 밥 주고.
그래, 다 좋아.
어, 계란이 얼었는데?
이 계란이 끝에 들어가 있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나중에 빼긴 했는데.
그럼 얘도 얼었겠네? 완전 그대로 알탕 되겠어. 어, 얘는 괜찮다.
Day one, I had a crush on you. Your smile told me you were something new. I'm acting like a fool, doing things I never do. I can't seem to concentrate. I'm thinking about the way you say my name. I haven't slept in days.
오늘도 역시 마무리는 계단을 오르겠습니다.
You are keeping me awake.
하루라도 계단을 오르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한 걸음에 수명이 이 분씩 늘어나요.
우리 그만 진짜 천 살까지 사는 거 아니야?
You do something to my heart I have never felt. Something to my heart I can't
가을바다가 좋아지겠다.
날씨 진짜 좋아.
그니까.
좀만 더 있으면 추울 것 같아. 오늘도 가만히 있으면 춥잖아.
그럼
지금이 딱 좋을 텐데.
여기가 중산해변이구나.
You said I'd like to get to know you more. Showed up with flowers at my door. I am smitten to the core. I can't explain. You just give me butterflies. I can't deny. You do something to my heart I have never felt. Something to my heart.
안 나오다 이제 나왔어. 신이!
그래, 안 나와.
신, 쿨이 어디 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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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껴.
그지?
이리 와봐. 아이고 아이고 이게 잘 자고 있었죠. 아이고 굳이 잔다고 안 나왔죠. 응?
한번 보실까요?
진짜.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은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나요?
막내다.
지난 이 년은 사실 저도 당혹스럽고 막막한 기분이 들 때가 있었는데 그렇더라도 Let's live on, 지금을 잘 살아가자 라고 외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머리 깠다.
네, 가장 다양한 것을 도전할 수 있는 시기에 멈춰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솔직히 처음에는 어, 누구를